아, 제가 아, 자주 지나가는 도로 쪽에 조경수 소나무입니다. 가로수인데요. 이 소나무하고 저기 멀리에 있는 저것은 이제 산채목이죠. 산에 임야에서 어, 갔다가 가로수로 뽑아놓, 어, 뽑아서 이 옮겨놓은 소나무인데, 저건 이제 자연송이고 자연목이고, 요건 어, 인, 조경 소나무입니다. 뭔가 한번 봐보세요. 자연스러운 미와 조경미가 있는데, 이 소나무는 에, 잘했다 잘못했다 그렇게 따지기는 좀 어려운데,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게 뭔가가 아, 안정되지 못하고 약간 조잡한 느낌이 들죠. 이걸 왜냐하면 이 관공서 소나무는 한 분이 꾸준히 계속 관리하는 게 아니고 뭐, 뭐 일 년에 한 번 아니면 이 년에 한 번 업체에 맡기는데, 그 업체에서 그 인원이 전문가, 아, 숙련된 인원을 쓰면 좋은데, 이제 사정에 따라서, 왜냐하면, 어, 관에서도 저렴한 비용으로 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또 업체에서는 입찰을 해서 인건비가 보통 뭐 요즘 센 게 아닌데 비싼 인건비에 빠르게 하다 보면 이게 제대로 꼼꼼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충대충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걸 하시는 분을 나무라는 게 아니고 이 구조 자체가 조금 문제이고, 이게 이 나무가 뭐가, 뭐가 약간, 어, 부족하냐면, 정상적인 이 상태에서 만약에 자연 속에서 소나무가, 자연 속에서 소나무가 이렇게 독립적으로 빽빽이 밀집되지 않은 곳에서 자연적으로 커 간다고 하면은 밑에 가지가 죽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조경 소나무처럼 크는데 대신 어떻게 크느냐, 햇빛을 받기 위해서 자연적으로 원뿔 모양으로 크게 되죠. 그래서 아랫부분은 햇빛을 멀리 받기 위해서 안쪽에 있는 목대에서 안쪽에 있는 속, 속 가지들은 죽고, 멀리 있는 바깥쪽 소나무 잎이 뻗어나가고, 그러면서 점점 위로 갈수록 그 줄기 뻗어나감이 줄어들게 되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런 균형이 안 맞고, 더 이제 의식적으로 우리가 가지 전진을 하는데 조금 이제 지금 이 문제가 뭐냐면, 목대 가운데서 목대에서 어, 끝까지 가는데 이 중간에 너무 많이 이 가지를 잘라 버렸어요. 그래서 이 조경수의 묘미는 아래서부터 그 가지를 층층이 키워가지만, 아, 대신 너무 목대에서 멀리 뻗어나가지 않고 가까이 간 가운데 조형미가 연출이 돼야 되는데, 이런, 이런 소나무 수형 경우, 물론 수형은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런 소나무 수형, 수형 경우는 그런 형태로 가는데, 지금은 안쪽에 있는 잔가지들을 너무 많이 쳐버리기 때문에, 쳐버렸기 때문에 안쪽 멀리 가지가 뻗어나간 대신에 끝에만 달려있고 안에는 가지를 살리지를 못했어요. 그러면은 이건 축소를 하려고 해도 축소가 되기가 매우 어려운 형태가 돼버린 거거든요. 그리고 또 아예 처음부터 밑에를 잘라버리고 위에서 키운다고 하면은 좋은데, 지금 밑에 가지가 굵어진 상태에서 잘라버리면 상처도 많이 나고, 어, 그게 보기가 좋은 상-, 형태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가정에 조경수를 가꾼다고 하면은 특히 소나무 같은 경우는 절대 안쪽에 있는 목대에서 이 안에 있는, 자, 지금 여기서, 자, 여기 가지, 이 자른 가지가 있죠. 자른 부위가 있죠. 어, 여, 여기 이 가지는 그래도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 안쪽이. 그런데 이 모르는 사람들은 여기를 잘라버리고 여기 잘라버리고 끝에만 남겨놔요. 그러면 아주 모양이 나중에는 이 한번 여기, 여기를 가지를 잘라버리면 이 안에는 살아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지가 끝에만 모이, 이 이파리가 끝에만 모이게 되죠. 그러면은 볼품이 없어지거든요. 몸통에서 너무 멀리 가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축소시켜서 점점 목대 가운데 쪽으로 주간으로 이것을 조금 줄여주, 위로 가면서 줄여줘야 되는데 안쪽에 가지들을 너무 잘라버리면 줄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 잘못됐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조금 미흡한 상태의 전지다. 아, 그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기가 돈 벌려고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정보는 뭐 다 알고 계시겠죠. 그런데 이제 집에서 뭐 취미로 아니면은 나무 자체 만지는 게 힐링이에요. 나무를 통해서 가꾸는 게, 진짜 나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내가 나무를 가꾸는 게 아니고 가꾸는 가운데 내가 마음의 안정을 얻고 뭔가 기분 전환이 되고 상당히 또, 아, 묘한 이게 이 매력이 있거든요. 그런 데서 힐링을 얻는데, 어, 이왕이면은 보기 좋게 예쁘게 가꾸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정보들은 기본적으로 좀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